Hello, nice to meet you. Take a ride with me. I don't know how long I'll be. Live a fast life, come and ride with me. Just take your time, baby. You're so fly, mommy. Get to know you more. Let's take an odyssey with you right next to me. We can go anywhere. World's your oyster. London to Ibiza, LA to Korea. I'll show you.
이쁘게 생겼네.
근데 이제 파릇파릇 하면
데치면 무슨 색깔 나오지, 야가?
초록 색깔 나오지.
정말?
응.
우리 식당에서 먹는 게 이거야?
응?
식당에서 먹는 게 이거였어?
식당에서? 식당에서 어떻게?
초록색 뭐 나오잖아, 이런 거.
응, 이거요.
엥? 정말?
응.
너무 서프라이즈다.
이거 서프라이즈냐?
못 살아.
섞어졌네. 얘가 지금 좀 두껍잖아. 이게 먼저 집어넣어야겠어.
어. 아, 맞아. 그도 요령이야.
이게 또 요리하면 이제 처음에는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처음에는 한꺼번에 싹 넣어버리지.
맞아, 맞아.
그럼 얘가 먼저 데쳐져 버려가지고 얘는 꺼낼 때는 그냥 딱딱하잖아.
어. 아, 그 이쁜 색깔 얘가 얘구나.
응, 얘 이쁘지?
그 초록색.
응, 초록색이야.
아, 신기하다.
미역 색깔이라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응, 응.
신기하다. 먹기만 했지.
요리는, 야, 요리는 다 신기하더라. 보니까.
진짜 자연에서 나온 선물이야.
응, 신기해.
이. 에휴, 대야장 가길 잘했네.
아, 그럼 잘했어.
와, 벌써 변했어, 색깔이. 와, 와, 신기하다.
얘가 지금 꼬동이니까 좀 오래 놔둬야겠고.
오메, 넣자마자 확 변해버리네.
어?
넣자마자 확 변해버려.
응, 확 변해버리지.
와,
그래서 얘 이제 이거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와.
음식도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
그렇지, 그치, 그치.
이게 뭐 나락에서 뭐 처음부터 잘하고 이런 건 아니었어. 잉?
그렇지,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나도 저걸 먹을 줄 알아야지. 어떻게 해 먹지? 나 그 생각도 하다 보니까.
이건 초장도 많이 나오잖아.
<gasps> 와, 그치.
이게 뒤적뒤적 해가지고.
와, 내가 해서 먹는 게 낫지. 와, 신기하다.
음,
이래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구나.
색깔
나 원래 걔가 초록색인 줄 알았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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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이렇게 하니까 초록색이 나오는구나.
응, 응, 응. 이빠이로 했냐?
그려, 그려.
이빠이냐 지금? 어느 정도 이게.
와, 신기하다.
음, 신기해.
무슨 마술 같네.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끄는 거야.
끄당겨?
차가운 물이지. 여기 차가운 물이냐?
어, 차가운 물이야.
응, 그럼 얘 차가운 물이지?
차가운 물에 끓이는 건, 어,
응, 이게 끓이는 거는 버려.
어. 따뜻한 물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따뜻한 물로 하지 마.
안 되는 거야?
지금 끓였잖아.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응, 응,
아, 저게 저렇게 먹는 거구나.
응.
다음에 또, 봄에 또 해 먹어야지. 이게 뭐야? 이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게 데쳤는데 이런 색깔 나오고 그러잖아. 그러면은 얘가 조금 상했을 것 같아.
음.
색깔이 다르잖아.
아, 아. 그래, 야도 자연에서 나온 건데.
나 양주 시치 잘 안 먹어. 어차피 씨 저거. 이거는 소독이야, 소독. 소독하기 위해서.
음, 음. 제주도에서 키운 브로콜리.
이거 이파리도 먹어라, 야.
어, 다 먹어.
이거 이파리.
음.
잎도 좋아.
저기 기둥 뭐더라? 줄거리 그것도 먹는다던데 다.
이거 먹으려면 먹어.
어,
우리는 이거 안 먹어. 질겨서.
저로도 뭘 하지?
아기 수마트라 호랑이가 떡볶이를 정말 잘 먹네요.
You want some of this? It's really good.
음.
No.
우프.